대한민국 해군에서 존경하는 인물로 과거에 이순신이 있으면 근대엔 손원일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아버지로 불리는 그는 독립운동한 아버지 손정도 목사를 따라 중국에 있었습니다. 항해사가 되기를 마음먹고 중국 해군 국비유학생으로 독일로 유학을 다녀왔고 아버지의 부고로 잠시 귀국했다가 독립운동가의 후손으로 임무를 띠고 귀국했다며 모진 고문을 받고 투옥했습니다. 석방 후 시작한 사업이 생각보다 잘 되었고 그렇게 자금을 모아 광복 이후 귀국해 해군의 모체 해방병단을 창설했습니다. 해방병단은 해안경비대로 공식적인 정부 조직이 되었고 1948년 8월 정부가 수립되어 해안경비대 해군으로 편입됨에 따라 초대 해군 참모총장에 임명되었습니다. 당시 군함을 구입하기 위해 함정건조기금 각출위원회를 결성해 본인과 해군들의 사비, 국민들의 성금과 대통령의 하사금을 합쳐 중고 함정을 구입해 이를 백두산함으로 명명하였고 도입 후 3개월 만에 부산 해상에서 특수부대 600여 명을 태우고 침투하던 1000톤급 북한 해군 무장수송선을 격침해 대한민국 해군 역사상 최초의 해상전투 승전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에 합류하게 됩니다.